아까 전에 여기 보세요. 오 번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백십 쪽에 오 번. 맞아?
네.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런 거 일단 밑줄 치세요. 세 점이 어디에 있다? 한 직선 위에 있다.
한직선 위.
그러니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오 번. 다시 한번 하면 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네.
A라는 점 뭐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와 B라는 점이 뭐지? 일, 영. C라는 점이 뭐지? 삼, M. 얘가 뭐야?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럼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건 뭐가 같다라는 거야?
기울기.
기울기가 뭐하다? 같다라는 거야. 기울기가 일정하다는 얘기지. 한 직선의 기울기는 다 같잖아.
네.
맞아? 그럼 아까 전에 선생님이 그릴 때 어떻게 구할 때 선생님 에이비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이렇게 구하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맞아? 비씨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또는 에이씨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뭐하다? 다 똑같다 이렇게 얘기했어.
같다.
맞아?
네.
어. 그러면 A라는 점이 뭐예요 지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죠.
네.
B라는 점이 일, 영이죠. C라는 점이 삼, M이죠. 그러면 에이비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비씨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어떻다?
같다.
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에이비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되지? x의 증가량분의 일 빼기 빼기 삼분의 맞니?
네.
y의 증가량 영 빼기 빼기 이. 이 기울기 얼마예요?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이 기울기나 B하고 C점을 이용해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해돼야 안 돼요?
돼요.
이분의 m이나 어떻다? 또 같아야 된다 이 얘기야.
똑같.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다 같은 직선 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과 이분의 m이 같아야 되니까 m이 얼마다?
일.
이 얘기죠. 이해가 돼요? 그럼 육 번도 마찬가지죠.
네.
육 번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영 콤마 삼과 일 콤마 이와 케이 콤마 팔이 뭐라고요? 한 직선 위에 있다. 거기다 밑줄 쳐. 한 직선 위에 있다. 그 얘기는 뭐라고요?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저 세 점으로 뭐예요? 이 세 점으로 구한 기울기가 다 어떻다?
같다.
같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요 두 점 갖다 기, 기울기를 구한 거다. 이 두 점으로 구한 기울기나 어떻다?
같다.
똑같다. 그러면 삼인경 나와서 풀어봐.
아이. 어.
빨리 나와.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이고.
음.
너무 대놓고 뱉는 거 아니에요?
옆에 거 보고 따라. 아, 그럴 수 있지.
너 기울기 못 구하니?
아니요. 기울기 구할 수 있는데요.
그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나 저 두 점 일 콤마 이와 k 팔로 기울기 구해봐.
네.
기울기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일, 네. 십이오.
그게 뭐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일이요.
그래, 그럼 k가 얼마 나와?
K가요. 어, 칠, 아니, 아니, 잠시, 아, 마이너스 오요?
그렇지.
와.
어, 잘했죠? 선생님 뭐라 그랬지? 이 세 점으로 구한 기울기가 어떻다? 같다 그랬지?
네.
저 삼인경이 이 두 점 갖다 기울기 구한 거야.
네.
x의 증가량분의 영에 일에서 영 빼니까 일, y의 증가량 이에서 삼을 뺐더니 마이너스 일, 맞아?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네.
그럼 이 두 점 갖다 기울기 구한 거 k 마이너스 일분의 팔에서 이 뺀 거 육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맞아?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k가 얼마다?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계산했네요. 이해가 되세요?
네.
예.
그래서 이 문제 굉장히 잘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백십일 쪽 이제 보세요. 백십일 쪽에 어, 우리가 다 했던 내용이에요. 여기는 우리가 지금까지 볼게요. 여기가 중요한데 일차 함수식의 그래프와 성질인데 y는 ax 플러스 b가 있죠. 맞아?
네.
네.
그럼 이제 기울기. 그럼 기울기가 뭐가 있죠? a는 뭐가 되면 안 되니까 영이 되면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이제 봐봐. a가 얘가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니? 그래프의 모양이야. 그지? a가 양수면 어떻게 되죠? 나봐. 기울기가 양수면 우측으로 어떻게 해요? 올라가는 직선.
올라가요.
a가 음수면 내려가는 직선이야.
내려가요.
이해가 돼요? 다 알고 있죠?
네.
이 b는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Y 절편.
y 절편. 그럼 y축과 어디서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래서 이 봐봐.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의 그래프의 개형이 있고 a가 양수, 기울기가 양수고 b가 영일 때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 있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a가 양수, b가 음수일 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우리가.
네.
마찬가지로 a가 음수, b가 양수일 때 그래프 그릴 수 있고 a가 음수, b가 영일 때 그래프 그릴 수 있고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이제 y절편이 중요하잖아. 이 y절편. y축과 어디서 만나느냐. 그럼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수 있지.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x축, y축이라고 하면 얘는 어때요? y절편이 양수죠?
네.
네.
그럼 y축 어디서 만나요? 위에서 만나죠. 여기를 지나죠.
네.
어, y절편이 양수면 여기. 그치?
네.
어, 양수는 여기다 그려주셔야 돼요. y절편. 맞아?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면 우측으로 올라가야 내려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해돼요?
네.
얘는 어떻게 그려져요? y절편이 영이면 여기서 만나겠죠.
네.
맞아? y절편이 영이면. 그리고 우측으로 올라가요? 내려가요? 기울기가 양수면 우측으로 올라가죠.
올라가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맞아? 얘는 어때요?
네.
B가 음수면 뭐죠? Y절편이 음수면 Y축 여기 밑에서 만나죠.
네.
네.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면 우측으로 올라가죠.
올라가요.
이렇게 되겠지.
네.
얘는 Y절편이 얼마예요?
아.
양수죠. 그 Y축 위에서 만나면서 어떻게 돼요?
네.
기울기가 음수니까 우측으로 내려가죠.
내려가요.
이해돼? 얘는 어때요?
네.
Y절편이 영이면 여기 지나죠. Y, Y절편이 영이라는 거니까.
네.
돼요? Y축과 영에서 만나지. 그리고 우측으로 내려가요.
내려.
내려가요.
얘는요? 음수죠. 우측으로 내려가요. 얘가 돼요? 그래서
네.
네.
그래프 개형은 몇 개가 있는 거야? 여섯 개가 있는 거야.
다섯 개.
그래프 우측으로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뭐가 결정하고? 엄마, 기울기가 결정하고, Y축과 양의 방향에서 만나는지 영에서 만나는지 음수에서 만나는지는 Y축과 만나는 뭐예요? Y의 값은 뭐가 결정하는 거야? Y 절편.
절편.
얘가 되니 안 되니?
네.
얘가 돼요?
네.
그러니까 거기 보자. 일 번. 얘가 돼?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의 성질 백십일 쪽에 일 번 기울기 A의 부호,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한다. A가 양수면 어떻게 된다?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해. 이거 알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야. A가 음수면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야. 돼?
네.
그리고 참고 별표하시고 A가 양수면 A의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고 A가 음수면 작을수록 Y축에 가깝죠. A의 값이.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Y축에 가까워.
이거 저번 시간에 선생님 설명했어. 그 다음에 이 번 Y절편 B의 부호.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부분을 결정하는데 B가 양수면 Y축과 양의 방향에서 만나고 B가 음수면 Y축과 음의 방향에서 만난다. 이 얘기야. 알겠어? 돼요? 안 돼요?
왜요?
이해가 되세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그러면 필수 문제 일 번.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맞아?
네.
오른쪽 위로 향하려면 민경이 얘기해봐. 뭐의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 오른쪽 위로 향한다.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에서 누구의 부호를 얘기하는 거지? 오른쪽 위로 간다라는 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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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의 부, 네?
오른쪽 위로 간다라는 건 뭐라 그랬어?
X, X,
무슨 X야! 오른쪽 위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금방 얘기했잖아. 오른쪽 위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모양을 결정하는 게 누구라 그랬어? 거기 위에 뭐라 그랬어?
음, A, A가 영보다 커야 해요.
그래. 어, 헛소리를 하고 있어 맨날 진짜.
오른쪽 위로 간다. 그럼 뭐야, 선생님이? 누구의 부호가 결정하는 거야? 오른쪽 위로 가는 거는. 오른쪽 위로 간다. 오른쪽 아래로 간다. 누구의 부호야? 기울기.
기울기.
그럼 선생님이 기울기가 뭐라 그랬어? 오른쪽 위로 가면 A가 뭐여야 된대? 양수여야 된다고 금방 했어, 안 했어?
양수.
그래프 다 그려줬었지?
했어요. 네.
그럼 A가 양수인 거 뭐야? 거기 식 중에 찾아.
기역, 기역,
기역,
기역.
디귿, 미음.
디귿, 미음.
미음.
이해돼, 안 돼?
돼요.
네.
그럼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라는 건 뭐야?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건 우측으로 올라가야 아니면 내려가야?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간다는 건 뭐의 부호야?
마이너스.
그치? 기울기의 부호가 음수여야 된다고 했지?
네.
그치?
네.
그러면 기울기의 부호가 음수인 건 뭐야?
니은.
리을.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 이건 뭐야?
Y.
Y 절편. Y 절편 누구야? 이게 B잖아.
네.
그러니까 B가 뭐인 걸 찾으면 돼.
음수.
음수. 이해돼?
네.
B가 음수인 거 찾아. 뭐야? 몇 번이야?
기역, 리을.
기역, 리을.
기역.
리을.
알겠어?
네.
Y축에 가장 가까운 거. Y축에 가장 가까우면 아까 뭐라 그랬어?
절대값이 큰 거.
절대값이? 기울기의 절대값이 가장?
큰 거.
A의 절대값이 클수록 뭐한다?
큰 거. 가깝다.
Y축에 가깝다라고 했잖아. 맞아?
네.
그럼 절대값이 가장 가까운 게 누구야?
리을.
얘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선생님 금방 다 그래프 그려줬지? 우측으로 올라가는 건 뭐야?
네.
A가 결정하는 거야. A가 양수면 우측으로 올라가는 직선. A가 음수면 우측으로 내려가. 맞아?
네.
우측으로 올라가는 게 X가 증가할 때 Y가 뭐 한 거야? 증가하는 애고, 우측으로 내려가는 애가 X가 증가할 때 뭐라 그랬어?
Y가 감소.
Y가 감소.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Y절편이잖아.
네.
그러니까 B가 양수면 Y축과 양의 방향을 지나고, B가 영이면 어, B가 영이면 뭐야? 영 영을 그 뭐야? 영을 지나겠지. 맞아? Y축 영을 지나고 B가 음수면 Y축 음의 방향을 지난다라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이 번. 그러면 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맞아?
네.
얘 그래프를 그렸더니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대. 요렇게. 이해돼요? 그럼 리안이 가자.
네. 좋아. A는 영보다 크, 아, 양수.
A는 뭐가 돼요? 부호가? 그쵸? 우측으로 올라가니까 양수. 맞아? B는요? 부호가 뭐가 돼요?
음수.
어?
음수.
너무 잘했죠? B가 왜 음수예요?
그, 그 아래쪽 만나는.
Y축 밑에서 만나잖아. 여기 Y축과 만나는 요 Y의 값이 B라니까 Y절편? B가 뭐야 지금? 음수잖아. 영보다 아래쪽을 지나니까 얘가 돼요 안 돼요?
네.
돼요.
얘가 뭐예요? Y절편이야. Y축과 만나는 Y의 값. 이해돼? 묻잖아.
네.
네.
그러면 누구 이번에? 미나. 너무 이해가 잘 된다고 아까 얘기했지?
아니, 그,
얘가 x축 y축이야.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b야. 얘 그래프를 그렸어. 이렇게 그려져. 두둥둥. 그죠? 그럼 얘기해봐. A의 부호는 어떻게 돼?
음, 음, 음수.
<laughs> 음, 음수. 음수죠. 우측으로 내려가니까.
네.
그러면 B의 부호는?
마이너스.
Y절편 뭐예요? 여기서 y절편? 마이너스 b죠. 나 봐봐.
네.
이 y절편 마이너스 b지.
네.
얘가 마이너스 b인 거야. y절편. 이해돼요? 근데 마이너스 b가 뭐예요? 양수죠.
네.
이해가 돼요?
네.
그럼 마이너스 b가 양수니까 b가 뭐예요?
음수.
음수죠. 오, 잘했는데 얘가 돼요?
네.
y절편이 마이너스 b잖아. 여기 y절편. y축에서 만나는 요 y의 값이 마이너스 b. 얘가 양수가 되려면 b가 뭐여야 돼? 음수. 얘가 되니?
네.
알겠어?
네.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지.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쓸 때 헷갈리면 이렇게 써. 선생님 이 그래프를 보세요. 요게 요 요 요 직선에서는 기울기가 누구예요? A죠.
A.
y절편이 뭐예요?
B. B.
아니 여기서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돼요?
네.
그럼 이 그래프가 얘랑 똑같으니까 얘 기울기는 뭐예요? 양수.
네.
맞아? 얘 y절편은 뭐예요? 양수. 얘가 돼? 아니구나.
얘는 음수잖아.
기울기는 우측으로 내려가니까 음수. y절편은 양수. 돼요? 그러니까 A가 음수, B는 뭐예요? 음수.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요렇게 읽어내면 돼. 기울기 A, y절편 마이너스 B. 그럼 이 그래프가 얘니까 기울기 음수, y절편 이 자체가 양수. 그러니까 B는 음수. 이해돼?
네.
할 수 있겠어, 없겠어?
할 수 있겠어요.
민경이 할 수 있겠어? 안 돼?
음, 네, 아니요.
어려워?
네.
어려워. 처음에 어려워. 그러니까 열심히 듣고 뭐 해야 돼?
정리해요.
공부해요.
정리를 해야 돼. 강의를 다시 들어야 돼. 이거 어려워, 일차 함수가. 근데 일차 함수는 어떻게 된다? 계속 나와. 고등학교 와서도 나와. 그러니까 일차 함수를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해요.
음, 열심히 해야지.
정리를.
볼게요. 백십이 쪽. 됐어요?
네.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일치. 아까 얘기했지. 평행하려면 뭐가 같아야 된다? 엄마가 다 같아야 돼. 그렇지 않아? 평행하려면 엄마가 같아야 돼. 평행 이동을 하니까. 맞아?
네.
그러니까 엄마가 같다는 건 뭐가 같다는 거야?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으면 뭐가 되는 거야? 평행한 거야. 맞아? 그러면 예를 들어 아까 전에 얘기했지. 우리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아까 처음에 초반에 출발할 때 우리 그래프 그렸어 안 그렸어?
그랬어요.
y는 이엑스, y는 이엑스 뭐예요? 플러스 이, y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엑스, 아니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렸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네.
얘네가 다 어떤 관계에 있었어? 평행했단 말이야. 왜 평행해?
엄마가 같아서요.
엄마가 다 같으니까. 그 얘기는 뭐야? 기울기가 다 같으니까. 근데 기울기만 같아야 돼. 기울기만 같아야 평행한 거야.
네.
얘가 돼요?
네.
기울기만 같아야 돼. 근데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아. 그럼 똑같은 식이 되지.
네.
그럼 뭐가 돼?
일치.
그렇지. 일치하게 돼. 똑같아지잖아. 완전히 다 똑같아지면 평행이 아니지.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결론은 기울기만 같으면, 엄마만 같으면 평행.
네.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으면 너와 내가 뭐한다?
같다.
일치하게 되는 거야.
똑같다.
알겠어요?
네.
이해가 돼요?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음. 근데 우리가 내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했던 거 기억나? 그거 기억나는 사람 있니? x의 계수분의 계수 이거 기억나는 사람 있어?
아, 네.
봐봐.
Y의 계수분의 계수.
우리가 이게 이렇게 하잖아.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C꼴이 있었지.
쌍수분의 쌍수. 네.
이해돼? 그러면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있었지.
네. 네.
얘네들도 두 직선이란 말이야.
네.
맞아? 그래서 얘를 y로 정리하면 다 일차 함수야. 똑같거든. 그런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x 플러스 y가 오야. 예를 들어 사야. 그럼 이걸 y로 정리하면 뭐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일 차식이니까 일 차 함수야. 이름이 여러 개랬지 선생님이. 얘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y로 정리하면 일 차 함수. 또 그림을 그리면 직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이름이 세 가지인 거야. 다 같은 식이야.
계수분의 계수.
이해돼요?
네.
그럼 선생님이 얘를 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모양에서 다 y로 고칠 필요가 없는 거야. 위치 관계를 알 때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렇게 판단하면 돼. 어떻게? x의 계수분의 계수. 기억나?
네.
y의 계수분의 계수.
Y의 계수분의 계수.
얘가 같고 얘만 달라.
상수분의 상수.
그럼 뭐였어? 평행.
평행.
그래서 해가 없었어.